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입니다. 11월 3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제2의 전성기를 맞은 배우 김지훈이 일일 식객으로 출연해서 가을별미 가득한 여주 밥상을 찾아 떠났습니다. 식객과 배우 김지훈이 찾은 여주 맛집은 여주시 점등면 덕평리에서 여주 쌀밥과 매운 갈비찜으로 유명한 미식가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여주 시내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여주에서 장호원 가는 방향에 있습니다. 이 집은 여주쌀로 밥을 지은 진짜 가마솥밥입니다. 가마솥밥은 가마솥에 뚜껑을 열고 센 불에 끓인다고 합니다. 냄비밥은 그냥 뚜껑 덮고 밥을 짓지만은 가마솥밥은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은 약불로 줄인 다음에 거품을 일일이 걷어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거품을 걷어내야 밥이 하얗고 이쁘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 15분간 더 끓여준다고 합니다. 옛 방식을 접목해서 뜸들이며 익히는 밥이라고 합니다. 가마솥은 크기별로 7, 8인분에서 4, 5인, 2, 3인분까지 손님 인원수에 맞게 다양한 크기의 가마솥을 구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마솥밥 반찬이 등장했는데요. 직접 만든 도토리묵을 비롯해 가지무침, 숙주무침, 배추김치 등 기본찬 8종이 나왔는데요. 갓 지은 밥은 언제나 진리입니다. 가마솥밥은 윤기가 잘잘 흐르고 씹을수록 단맛이 나와 반찬 없이 먹어도 맛난 밥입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진짜 엄마의 맛이라고 합니다. 이어 매운 갈비찜이 나왔는데요. 갈비찜은 여주 매운맛의 신흥 강자로 떠오르는 집입니다. 너무 달지도 맵지도 않은 맛인데요. 갈비찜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18,000원 이 가격에 이 맛 쉽지 않다고 생각되는데요. 고기가 질기지 않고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주인장은 15년째 등갈비에 1번부터 5번까지의 척갈비를 직접 손질한 뒤에 갈비찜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등갈비는 척갈비라고도 하고 앞갈비라고도 하는데요. 근육이 견고하고 마블링이 풍부하여 포를 떠서 구이용보다는 찜용이나 탕용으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먹기 좋게 자른 척갈비는 핏물을 빼고 생강, 계피, 통후추, 월계수잎 등과 70분간 끓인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불순물과 거품을 일일이 걷어내는데요. 그래야 고기 맛이 깔끔하고 국물이 깨끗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삶아진 고기는 식힌 후에 고기에 붙은 불필요한 기름을 제거합니다. 번거롭지만 깔끔한 맛을 위해 꼭 필요한 수순이라고 합니다. 정말 정성이 대단합니다. 그런 다음 양념장은 청양고추와 일반 고춧가루를 1대1로 섞어서 비법 양념을 만듭니다. 고기와 양념장, 육수는 냉장 숙성을 통해서 맛을 극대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주문이 들어오면은 갈비찜과 양념을 대파, 양파, 당근, 단호박, 김치 등을 넣고 20분간 끓여서 손님상에 내보냅니다. 여주 매운맛의 신세계, 여주 쌀밥과 매운 갈비찜으로 유명한 미식가 식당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